안녕하세요. 요즘 부쩍 기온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제가 사는 이곳은요, 부산이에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들이 아이고, 야, 3년째 마스크 쓰고 여름인데 와 이리 적응이 안 되노. 진짜 더워 못 살겠다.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공감 가지 않으세요? 맞아요. 피부에는 열감이 되게 안 좋잖아요. 그런데 내가 내뿜는 이 이산화탄소가 가득 든 이 열기를 하루 종일 내 피부가 감당을 해야 하니 피부가 좋아질 리가 전혀 없겠죠. 그래서 이럴 때 우리 세수만이라도 제대로 한번 해보자 하는 뜻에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뿌립니다. 건강한 피부를 위한 클렌징은 딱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부 고유의 보호막을 유지시키면서 피부의 pH를 유지해주는 것이죠. 우리가 물로만은 씻진 않잖아요. 세안제를 쓰시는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세안제의 pH입니다. 일반적으로 세안제는 약산성과 알칼리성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요, 알칼리성을 조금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뽀도독하고 거품도 많이 나고 뭔가 미끈거리고 남지 않는 그런 상쾌한 기분 때문이에요. 그런데 뽀도독하다는 거는 그만큼 세정력이 뛰어나다는 거거든요. 좋아요, 좋아요. 그런데 얘가 선을 넘어요. 우리 피부에 꼭 있어야 할 그 보호막까지 말끔하게 씻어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로 세수를 하면 굉장히 건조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얼굴은요, 얼룩이 묻은 빨랫감이 아니에요. 알칼리성 세제는요, 세탁세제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반면에 약산성 제품들은 헹구고 나서도 뭔가 남아있는 한 그런 미끈미끈함 때문에 싫다고들 하시는데요. 진짜 뭐가 남아있어서가 아니라 그게 바로 건강한 피부를 유지시켜주는 내 피부의 고유의 지질막이에요. 물기를 닦고 나서도 촉촉한 게 당김이 없는 그런 약산성 제품이 우리 피부에는 더 좋습니다. 약산성 제품을 사용하면 이렇게 내 피부 지질막이 모공을 보호해서 노폐물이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해요. 반면에 알칼리성 제품을 쓰면 지질막까지 싹 다 씻어내버리니까 외부 세균이나 노폐물이 쉽게 침투해서 모공을 더 크게, 더 늘어지게 합니다. 모공이 늘어나면 뭐가 되는지 아시죠? 네, 그게 바로 주름이에요. 원래 건강한 내 피부의 보호막을 다 씻어내버리고 땡긴다고 거기에 막 미스트와 스킨을 바르는 건 다이아몬드 반지에 다이아를 빼고 다른 큐빅을 박아넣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다음은 약산성 클린저와 알칼리성 클린저가 피부에 각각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달걀 노른자를 약산성 세안제와 알칼리성 세안제에 푼 물에 48시간 담궈놨다가 꺼냈더니 약산성 쪽은 노른자가 여전히 탱글탱글 유지되었고요. 알칼리성은 다 풀어져 버렸어요. 달걀 노른자의 형태가 잘 유지되는 것이 단백질 성분의 알끈 때문이거든요. 알끈은 pH 6 정도의 약산성이라서 약산성 세안제와 비슷하니까 노른자가 잘 유지되고, 알칼리성 세안제 속의 노른자는 알끈의 pH가 알칼리성 때문에 파괴되어 버려서 노른자가 풀어져 버렸어요. 우리 피부도 단백질 성분의 지질막이 잘 감싸고 있는데 약산성 클린저가 아니라 알칼리성 클린저를 쓰면 이런 것들이 다 파괴가 돼가지고 피부 보호막이 없으니까 외부 세균이라든지 노폐물이 더 잘 끼고 피부에 좋을 리가 없겠죠. 그래서 결론은 약산성 클린저를 꼭 쓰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짜잔! 제가 또 누굽니까? 궁금한 거 못 참지 않습니까? 고가의 라인부터 가성비 좋은 인기 좋은 제품들로 제가 몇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자, 요거 우리 약산성 어떤 것인지 알아맞혀 보세요. 건강한 피부는요, 이 표에서 보다시피 pH 5.5, 초록색과 노란색 사이 정도 돼요. 그럼 피부 산도와 가장 유사한 클린저가 약산성 클린저가 되겠죠. 이건 pH를 알아보는 용액, 그리고 이건 빨래비누, 그리고 제가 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빨래비누는 이렇게 알칼리성입니다. 강알칼리성이죠. 우리 세안제가 이런 색깔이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시중에 알만한 브랜드를 가져와서 여러분들이 더 이상 빨래비누로 세수하시지 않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엄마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설땡땡. 자, 고가의 브랜드죠. 약간 초록색을 띠긴 합니다. 알칼리성은 아니네요. 두 번째, 전지현 씨가 광고했었던 그 해땡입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빨래비누 쓰셨네요. 세 번째는 김태희 씨가 몇 년 전 광고했던 오땡입니다. 별반 다를 바 없습니다. 이것도 빨래비누. 네 번째는 전인아 씨가 광고했던 아이오땡입니다. 전인아 씨는 이런 거 안 쓰시겠죠? 자, 이번에는 시중에서 가성비가 좋고 판매량이 높은 아이들을 데려왔습니다. 자, 이거는 리리코땡입니다. 여러분, 얘도 빨래비누네요. 두 번째는 쿤땡이에요. 어떨까요? 여러분, 얘도 빨래비누네요. 자, 마지막으로 요거는 말씀 안 드려도 너무 잘 아시죠? 1+1으로 인기가 굉장히 많죠?
기대도 하지 않았지만 이 정도인 줄 몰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와 타 브랜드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너무나 너무나 유명한 아시죠? 그리고 이건 암웨이 아티스트리 폼클린징입니다. 자, 어떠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노르스름한 그 색깔이 피부에 좋은 약산성이라고. 암웨이 아티스트리는 합격, 나머지는 여러분 판단. 어떠세요? 도움 되셨죠? 근데 놀라셨죠? 내가 쓰는 게 빨래비누라니. 맞아요. 비싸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요. 싼 거는 싼 이유가 이렇게 있잖아요. 우리 몸은요, 약산성이에요. 그래서 샴푸, 바디 클린저, 비누, 치약까지 약산성을 골라서 꼭 쓰셔야 돼요. 안 그러면 어떻게? 늙는다. 암웨이 전 제품은요, 약산성 제품이 많습니다. 아이들도 마음 놓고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친환경 제품에 원료까지 안전하니까요. 그래서 제가 암웨이 암웨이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참, 그리고 우리 집 클린저가 약산성인지 알아보시고 싶다고 하시면 저한테 연락주세요. 우리 같이 집에서 재밌게 시험해봐요. 안녕!
Then it's your chance to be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I use them all to push me to my bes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If only I could.